아, 태풍이 들어왔어.
예, 살살 뛰겠습니다.
씨, 위압감이 들다네 갑자기.
아니, 살살 뛰겠습니다. 지금 이거 깨빵 날까봐 조금 조심스럽게 뛰어야 될 것 같아요. 부딪히면은 <laughs> 70만원 날라가. 오케이. 아, 너무 뻔했다.
제가 했어야 되는데. 아이고. 너무 셌나봐.
슛. 슛. 좁다. 야, 이게.
됐다, 됐다. 나이스! 가자! Good shot, good shot.
아니야, 너무, 너무 빨랐어. 괜찮아, 괜찮아.
오지마, 오지마, 이런 거. 오지마.
열렸다. 야, 씨! 아무도 이걸 막.
어? 우리 편 아니네?
아이씨, 이상하게 했다.
나이스!
내가 이상하게 했어.
가자!
아, 아까 부딪혔더니 좀 아프구나. 불러줘. 부르면서 해야 돼. 올라, 올라.
가비. 아니야, 혼자 해야 돼. 앞으로 가.
아이고.
아, 플레 플레.
아이고.
다시 오버했다.
와!
야, 어려운 슛.
Nice nice.
잘했어, 잘했어.
아유. 20분은 더 뛸 수 있죠, 안 쉬고. 안 쉬고요? 아. 우와.
Nice.
Nice. Nice. Wow. 와. Good shot, good shot.
내가 내려와서 빌드업부터 하자. 올라갑시다, 한 명. 어. Nice, nice. 하나.
시간 재고 있지.
다시 받아. 불러. 뒤 조심. 뒤 조심.
Nice.
불러, 불러.
Nice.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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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까, 까, 까.
불러주고 빨리 처리해야 돼. 지금 공 끄는 쪽이라. 오케이. 불러.
뚫렸다.
가비. 잘했어, 잘했어. 원투 안에 주려고 해봐. 다들. 아, nice cut.
오케이, 가자.
우리 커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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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사이드 왼쪽. 아, 너무 늦었다.
불러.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불러. 나이스. 네, 불러줘, 불러줘. 골 좋았어. 나이스. 안 받아도 불러, 안 받아도.
죄송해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아빠 갈 거면 같이. 불러. 불러. 혼자 해도 돼. 슛. 나이스. 아, 잘 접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같이 할 거면 같이 하고.
왼쪽 오른쪽. 뒤에, 뒤에.
불러, 불러. 혼자 해. 아. 아이고, 죄송해요.
아, 너무, 아.
역시 머리 다니까 이상해지네. 불러. 슛. 슛. 오케이, 오케이. 미안, 미안. 아, 잘못 줬다. 서로 양보하면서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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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게. 너무 좁은데? 한 번 더 뒤. 아니야, 뒤.
사이드. 가운데. 나이스.
너무 끌어. 그쪽에서 밖으로 벌려주면 여기 날개가 편했는데 끌지 말고 한번 주고 다시 받고 주고 받고 원투.
원투 원투.
끄니까 다 알잖아 사람들이. 원투 안에 끝낸다. Two, two, three 터치 안에 패스 한번 준다 생각하면서 해봐요 한번. 기본기 좋으니까. 블럭 블럭 까비. 너무 원터치 할 필요는 없고 할 수 있으면 해도 돼. 아, 나이스 콜. 골 좋았어, 골 좋았어. 양쪽 다 잘 올라왔어. 그렇게. 플레이. 가운데, 가운데. 아, 씨, 꺾을걸. 각이 없어. 나이스, 나이스. 아, 불러주지. 못 봤어, 못 봤어, 내가. 불러. 오케이. 아, 괜찮아. 내가 뒤에서 들어왔어. 올라가, 올라가. 혼자 해도 돼. 킵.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